자, 그럼 먼저 한 주간의 교계 뉴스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뉴스 이슈 국민일보의 최기영 기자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민일보 최기영입니다.
자, 오늘 전해주실 소식은요.
네, 혹시 전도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어떤 걸지 모르겠습니다. 뭐 막연하게 예수 믿으세요 이런 거라든지 예수 천당, 불신지옥.
노방전도.
그렇죠. 이런 거부터 떠오른다면 MZ세대 크리스천하고는 한참 멀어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네.
뭐 사실 MZ세대 복음화율이 계속 이제 떨어지고 있다는 소식 전해들으면서 이 세대는 복음을 전하지 않는, 전도하지 않는 세대라는 인식도 점점 더 커져 왔었는데 오늘은 첫 소식으로 크리스천 청년들이 자신만의 방식으로 복음을 전하고 있는 모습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 사실 뭐 기성세대 성도들이 MZ세대를 볼 때는 예전보다는 훨씬 전도하기 어려운 세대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거든요.
네, 저희 취재진들이 이제 현장을 좀 살펴보니까 MZ세대 청년들은 일상 속에서 SNS 그리고 생활 소품을 활용해서 자연스럽게 신앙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네.
또 이를 통해서 복음을 전파하는 통로가 돼주기도 하는데요.
네네.
먼저 SNS부터 좀 살펴보면 그 일명 프사라고 하죠.
네.
이 프로필 사진에 기독교 신앙관을 담아내는 게 대표적입니다.
프로필 사진. 네.
이 SNS의 대문 역할을 하는 게 사실 이 프로필인데 여기에다가 감각적인 예수님 뭐 일러스트를 좀 넣는다든지 폰트가 예쁜 성경 구절을 넣는다든지 이렇게 표현을 해두기도 하고요.
네. 네네.
게시글에다가 성경 구절 그리고 자신에게 희망을 주는 위로를 주는 메시지들을 담아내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 특히 좀 인기를 끌고 있는 게시글들이 위로를 전하는 희망을 주는 찬양 리스트, 플레이리스트를 공유하는 겁니다. 한 직장인 크리스천이 운영하고 있는 인스타그램 페이지의 경우에는요, 일주일에 4번 정도씩 크리스천 청년을 선정해서 그들이 좋아하는 찬양 세네 곡을 소개하고 그들의 이야기를 짤막하게 전하는데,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네.
직장인 최기영 씨가 출근할 때마다 듣는 찬양 리스트 세네 곡, 이렇게 하면서 이야기를 조금씩 전하는 거예요. 이게 빠르게 인기가 늘어서 지금은 26,000명의 팔로워가 생겼다고 합니다.
네네. 네네. 네. 그럼 이제 이런 방식들이 요즘 MZ 세대들의 전도법이라는 건데 생활 소품으로도 복음을 전한다는 건 어떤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이 청년들이 매일 들고 다니는, 뭐 우리도 그렇죠. 스마트폰 그리고 다이어리 이런 걸 꾸미는 걸 줄여서 폰꾸, 다꾸 이렇게 <laughs> 표현하거든요.
오.
이 스마트폰 그 편하게 쥐기 위해서 그립톡 많이들 사용하시잖아요. 이 그립톡에 성경 구절이나 신앙 고백이 담긴 제품을 활용하기도 하고요.
네네.
이 성경 구절하고 묵상을 다이어리에 잘 적고 귀여운 스티커, 또 예쁜 마스킹 테이프나 사진으로 꾸며서 공유하고 있기도 합니다.
네. 네네. 시대가 변하면서 참 다양한 방식으로 복음을 전해줄 수 있다는 걸 새삼 이렇게 느끼게 됩니다.
네.
무엇보다도 우리의 삶을 통해 자연스럽게 복음을 전할 수 있다면 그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은데. 네. 자, 다음 소식은요.
네, 두 번째 소식은 최근 이 논란이 된 복제와 생명윤리 이야기입니다.
복제와 생명.
네, 20만 구독자를 보유한 한 유튜버가 지난해에 자신이 키우던 반려견이 세상을 떠나면서 활동을 중단을 했어요.
네. 네.
근데 1년여 만에 영상을 다시 업로드하면서 복귀를 했습니다.
네.
이 영상의 제목, 우리 강아지가 돌아왔어요 라는 제목으로 영상이 올려졌는데 이 영상에 이전에 키우던 자신의 반려견을 두 마리로 복제했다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네.
이 영상이 이제 논란이 되면서 기독교계에서는 생명 경시 풍조로 이어질 수 있고 성경적인 원리에도 어긋나 있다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네. 지금 뭐 반려동물 키우는 인구가 1,500만 명이 넘었다는 그 소식을 들었는데, 가족처럼 여겼던 그 반려동물이 세상을 떠났을 때, 잃었을 때 슬픔은 정말 이해가 갑니다.
맞습니다. 그럼요.
네. 그렇다고 해서 복제를 한다는 것은 생명윤리 차원에서 또 다른 문제인 것 같기도 하고.
네, 바로 그 지점이 이 논란의 핵심인데요.
네, 어떻습니까? 네.
이 영상이 화제가 되면서 반려견을 잃은 이 슬픔, 우울감을 이해한다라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네.
그렇지만 희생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적지 않았는데 동물 복제 업체, 그 업체가 안내한 문구가 사실 논란을 부추겼어요.
네.
어떤 내용이냐면 복제로 태어난 강아지가 복제로 인해서 건강상의 문제가 있다면 고객의 의사에 따라 회수 여부를 결정하고 재복제, 다시 복제하는 것을 서비스해드리겠다, 이런 문구였습니다.
네. 다시.
이 반려견이 복제되는 과정을 좀 설명을 드리면 이해가 쉬울 것 같은데 이 반려견이 복제될 때 대부분 이 암컷으로부터 채취한 난자에서 핵을 뺍니다.
네.
그 자리에 체세포 핵을 이식을 하고 그것을 대리견에 착상시켜서 출산을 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난자를 제공하는 도너견 그리고 대리모견이 각각 한 마리씩 필요하겠죠.
네네.
근데 이제 한 번에 수정이 될 때는 각각 한 마리겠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 이게 반복이 될 때에는 더 여러 마리의 강아지들이 필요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이 업체가 안내한 대로 이 복제, 재복제가 계속 반복되면 불특정 다수의 개들이 희생을 초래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가족 같은 동물을 이런 상실감을 회복하려는 거는 뭐 이해가고, 근데 그런 거라고만 볼 사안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이 같은 논란을 크리스천들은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
그렇습니다. 네, 사실 이 동물 복제 이슈 어제 오늘 이야기는 아닙니다.
네네.
기억하실 거예요. 1997년에 복제양 돌리 이 이야기가 알려졌을 때부터 논란이 돼 왔는데 이 생명윤리를 연구하는 전문가들은 논란이 지속되고 또 복제 동물이 일상화될 경우에 돈이라면 어떤 것이든지 다 가지고 올 수 있다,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다라는 물질만능주의, 그리고 나아가서는 인간 복제로도 이어질 수가 있고요.
그랬죠. 예. 네. 네네.
복제 과정에서 생기는 생명 경시 풍조까지 야기할 수 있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또 이 복제로 인해서 야기되는 문제를 면밀하게 검토하고 이제 관련된 법적 장치를 마련하지 않으면 우리 사회에 훨씬 더 큰 혼란을 초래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네. 아유, 잘 알겠습니다. 네.
가족 같은 반려동물을 잃은 슬픔이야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런데 사람도 동물도 떠나기 마련이지요. 그것을 인정하지 않을 때 여러 우려할 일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동물 복제 문제는 계속해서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생명은 하나님께 있다는 것만은 기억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최경 기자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이어지는 단신 뉴스 보시고요. 다음 출연자 만나보시겠습니다.